안녕하십니까. 5월 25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 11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대구에서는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 지난 5월 8일에 정의연을 지도하고 있는 윤미향 대표 등에 대해서 아주 준엄한 폭로성 경고를 한 바가 있고, 오늘 오후에 대구에서 좀 더 자세한 기자회견을 하리라고 예고되고 있는데, 아마도 용서한다라든지 이런 말은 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령 이 단계에서 이용수 할머니가 윤미향 너를 용서한다, 지금까지 있었던 걸 전부 잊고 가자, 가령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 하더라도 이미 2004년에 심미자 할머니가 얘들은 악당들이다, 피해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돈벌이 출세를 위한 조직으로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이미 폭로한 바가 있습니다. 2008년에 돌아가셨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그 두 할머니의 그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는 일이고, 엄정한 수사를 통해서 부정부패 행위는 밝혀야 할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5월 30일 21대 국회를 앞둔 이 시점, 윤미향 씨가 민주당의 위성정당인 비례대표 당선자 신부를 계속 유지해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정권의 신부에서는 심각한 고민을 해야 할 순간에 다가왔다고 믿습니다. 제가 왜 정권 신부라고 말하느냐? 그건 결국 문재인 대통령을 칭하는 것입니다. 2015년에 박근혜 정권에서 이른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과 관계되는 한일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의 예산 10억 엔을 피해자 할머니들에 대한 일종의 위로 보상금으로 드린다. 그리고 과거사에 대해서 반성한다. 이제 그런 협약을 했는데, 이것이 윤미향 씨가 지도하고 있는 정의기억연대 등에 의해서 배척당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2018년에 이걸 파기했습니다. 파기할 때 주된 명분이 피해자 중심주의에 어긋난다. 피해자 중심주의에 어긋나기 때문에 협약은 파기할 수밖에 없다. 그 피해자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심미자 할머니, 이용수 할머니 등으로 대표되는 그 할머니 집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통령께서 피해자 중심주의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런 각도로 본다고 한다면 정신대 협의회 그리고 정의기억연대 이 단체, 윤미향 씨가 그 지도자로 있는 이 단체가 과연 지금까지 피해자 중심주의로 운영됐던가? 운영되지 않았다. 명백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대통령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까? 그냥 공익단체 일이니까 그냥 풀어둔다? 그리고 윤미향 씨가 지 재주껏 비례대표 국회의원의 신분을 얻었으니까 그것도 그대로 그냥 물결 흔들어 맡겨둔다? 이렇게 할 수 없지요. 대통령이 나서야 하십니다. 피해자 할머니들에게 얼마나 사악한 짓을 했는가, 이 조직이. 그 대표적인 것은 2018년에 남산의 기억의 터라고 하는 것을 건립을 해가지고 서울시하고 합동으로 그게 피해자 명단이 쭉 적혀져서 바위에 새겨 넣었는데, 그게 2004년에 이 윤미향 조직 핵심들을 악당이라고 지칭하면서 폭로했던 신미자 할머니 이름은 그 빼놨어요. 이게 얼마나 비겁한 짓입니까? 이게 피해자 중심주의를 모토로 하고 있는 단체가 할 소행입니까? 오늘 아침 TV 뉴스를 도배질한 것 중에는 다큐멘터리 김복동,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한 분 중에지요. 다큐멘터리 김복동의 영화, 제작된 그 영화를 해외에 상영하기 위한 모금 활동을 벌여가지고 1,300만 원을 거둬들였는데 상영하지 않았습니다. 이 1,300만 원이 어디로 가느냐. 그러니까 지금까지 드러난 것으로 오늘 이 방송에 제가 일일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적어도 열 몇 가지의 부동산 취득에서부터 국고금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썼다든지 하는 데서 회계 처리가 전혀 안 됐고 그냥 회계 처리상의 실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고 그건 검찰 수사에서 반드시 엄청난 것이 밝혀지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 검찰 수사와 관계없이 이미 이 조직은 신미자 할머니와 이용수 할머니로 대표되는 두 분이 전체 피해자 할머니를 대표해가지고 이 단체가 악당들이고 그들이 돈을 다 나누어 먹었고 우리들에게는 준 것이 쥐꼬리만큼도 되지 않는다고 이미 말한 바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통령께서 명심해야 할 일은 이렇습니다. 지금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은 여러 사람이 나서서 윤미향 씨를 옹호하는 발언을 하고, 그리하여 일부 친일 수구 꼴통 세력이 평화 반일 민주 세력에 대해서 일격을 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주 허무맹랑한 짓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을 뱉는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그 말에 귀를 기울이시면 안 됩니다.
순식간에 어느 순간에 그들의 말은 아주 무책임한 말이 되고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 책임은 피해자 중심주의를 강조해가지고 2015년에 체결됐던 피해자 할머니와의 일본 정부 협약이 피해자 중심주의에 어긋난다고 해서 파기한 그 꼭지점에 대통령에게 모든 책임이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통령은 다음과 같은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 이 공익법인을 법 규정에 따라서 해체 명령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발적으로 피해자들이 중심이 되어가 그야말로 피해자 중심 단체로 재편성해야, 그래야 새로운 출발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로는 결국은 민주당 소속 비례대표 당선자입니다. 대통령은 민주당의 1호 당원이고 절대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5월 29일 이전에 그의 당선자 지위를 포기하도록 해야 됩니다. 5월 30일 21대 국회가 개원되고 거기에 윤미향 의원이 당당하게 등원해가지고 손들고 선서하고 국회의원의 임무에 충실하겠다. 그 모습이 21대 국회 출발선에서 국회의 권위에 먹칠하는 일이 되리라고 하는 거 대통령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가 그 선서장에 안 나타나도록 그 전날까지 민주당으로 하여금 의원직을 내려놓도록 하는 일련의 대책을 세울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합니다. 안철수 대표는 노무현 대통령 11주기를 지나면서 이런 말을 공개적으로 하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같으면 한명숙 전 총리가 징역 2년을 살고 나와서 이미 그 사건은 콘크리트처럼 굳어져 있는데 이것을 다시 민주당 의원들이 재수사하라 검찰을 향해서 그런 일을 노무현 대통령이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이고, 더 나아가 윤미향 씨의 의원직 획득 그리고 정의기억연대의 이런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는 이런 일들을 노무현 대통령은 한순간도 용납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안철수 대표의 말도 깊이 새겨 들으셔야 될 것입니다.